위원장의 허락 없이 이석하는 피감기관장 처음 봅니다. 사무총장, 뭐하는 사람이에요? 의원이 질의하고 있는데 이석하요? 일어서세요! 나가세요! 바른대로. 선관위는 국회를 이렇게 무시합니까? 사무차장, 앞 옆에 오세요! 총장 옆에 오세요! 누구 멋대로 거기 앉아요? 사무총장, 의원이 질의하고 있는데 이석을 해요?
예.
누구라고 하고 이석했어요? 답변해보세요!
무슨 좀 오해?
누구예요? 누구한테 메모 받았어요? 누구한테 받았어요? 알아보세요. 누구한테 받았어요? 진상 파악하세요. 누구예요? 그 뒤에 선 사람이에요? 누굽니까?
네, 선관위 기획재정과장 김지현입니다.
기획재정과장이 위원, 들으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위원장 허가 없이 의원들이 발언하는 도중에 이석한다는 메모를 당신이 상임위원장이야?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들어! 어디서 배워본 거예요 지금? 국회를 뭘로 보는 거예요 지금? 총장 앉으세요. 기획재정관? 똑바로 세요.
기획재정과장입니다.
과장, 누구 무슨 권한으로 이석을 얘기했습니까?
예. 죄송합니다. 제가 메시지를 잘못 봤습니다.
죄송이 아니라 여기 국회 직원 중에 누가 이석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누구로부터 받은 거예요?
저희 담당 직원으로부터
담당 직원 누구세요? 일어나세요. 담당 직원 누굽니까?
아닙니다. 제가 그 담당 직원을 잘 보냈지만 제가 잘못 메시지를 읽었습니다.
어떻게 읽었어요?
죄송합니다. 40분 정도에 위원장님께서 이석 명령
40분 정도에 이석하라는 얘기를 누가 적어줬어요? 일어나세요. 그 직원 누굽니까?
제가 전달 받았고요.
아, 가만히 있으세요. 누굽니까? 과장한테 쪽지 전달한 사람 누구예요? 기대마세요. 저 기획재정관 이름이 뭐예요?
김지현입니다.
앞으로 국회 출입 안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